신중한 성격을 지닌 아내 곁에서 항상 같이 고민해주고 공감하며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존재만으로 든든한 남편 곁에서 항상 같이 격려해주고 신뢰하며 행복한 가정을 함께 이뤄나갈 수 있도록 늘 힘이 되어주겠습니다.
Frozen, I held my breath. Right from the start, I knew that I'd found the home for my heart. Beats fast, colors and promises. How to be brave? How can I love when I'm afraid to fall? But watching you stand alone, all of my doubt suddenly goes away somehow. One step closer.
그럼 신랑 입장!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Time stands still, beauty and all she is. I will be brave, I will not let anything take away what's standing in front of me. Every breath, every hour has come to this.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이렇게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를 주신 장인어른과 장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성실하고 듬직한 사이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멋지고 자상한 남편을 주신 아버님과 어머님께 감사한 마음을 잊지 않고 똑부러지고 예쁨 받을 수 있는 며느리가 되겠습니다.
저희 결혼을 축복해주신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잊지 않고 서로에게 가장 사랑스러운 반려자가 되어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이에 두 사람의 결혼이 양가 친지와 하객 여러분 앞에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축복의 증인 효진 아버지 김시언.
그동안 악조건에서도 두 아들 반듯하게 키워 장가 보내기까지 그나마 큰 목소리가 한 옥타브 더 올라간 우리 박미성 여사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우리도 큰 짐은 벗었으니 평안한 노후 잘 보내봅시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구일 오늘로서 우리 부부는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One step. I have died every day for you.
슬프지만 너무도 홀가분하고 개운합니다.
Darling, don't be afraid.
대한민국 만세입니다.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One step closer. I have died every day waiting for you. Darling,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신랑 신부 행진!
Don't be afraid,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And all along I believed I would find you. Time has brought your heart to me. I have loved you for a thousand years. I love you for a thousand more.
민기야, 우리 아들 장가 못 갈 줄 알았더니 장가를 일찍 가게 돼서 겁나게 축하한다. 잘 살아, 행복하게.
축하한다.
자, 우리 딸 그동안 이쁘게 잘 커주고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결혼은 이제 제이의 인생, 예, 둘이서 오붓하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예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안녕.
사랑해 한마디 해줘.
자녀가 해줘.
사랑하는 우리 딸, 이 세상에서 너가 최고 소중하고 귀하단다. 너가 엄마 딸, 아빠 딸이라서 참 행복해. 결혼해서 민기 요한 보스코와 효진 클라라 아름답게 성가정 이루면서 살아. 하느님 이름으로 축복해. 사랑해.
사랑합니다.
삼촌 축하해요.
예, 민기야, 결혼 너무 진심으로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야, 갑자기 이런 메시지를 쓰고 좀 어색하긴 한데 아무튼 축하한다, 김효진. 결혼 생활 잘하고 뭐 민기 씨하고 한번 수원에서 한번 보자. 놀러 갈게.
아, 효진 결혼 선배로서 내가 응원해. 나처럼 잘 살면 돼. <laughs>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효진 부팀장님. 퇴사하고 왔습니다. 제가 어, 뭐 밥 한번 먹기로 했는데 그 약속 못 지키고 결혼식 왔는데 결혼 축하드리고 오늘 너무 이쁘십니다. 다음에 기회 되면 또 다시 연락 제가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오늘 결혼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부팀장님, <laughs> 저 네 명이서 와가지고 어, 즐거운 추억 만들었고 우리 재밌어요. 너무 행복하게. <laughs> 아, 행복하게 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
효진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
어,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어, 얘가 너보다 나보다 더 친하대. 빨리 알려줘.
효진아, 결혼 축하하고 잘 살아, 행복하게.
효진아, 결혼 축하해. 잘 살아, 행복하게 살아.
아, 네. 건강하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네.
아, 좀 갑작스러웠고 좀 당황스럽게 한데 일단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진짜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사랑한다.